철학과 성추행 사건 피해자와 단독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교내에 설치된 따릉이가 자전거 도로의 부재로 통행객들의 안전에 지장을 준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2018학년도 신입생 수시 원서 접수가 마감됐습니다. 수달 프로젝트가 교무팀에 학생들의 서명을 전달했습니다. 지난 25일 2017학년도 하반기 전체 학생 대표자 회의가 열렸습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BS 뉴스 윤지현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2주 전 보도해드렸던 철학과 성추행 사건 기억하십니까? 피해자와의 합의를 명목으로 학교에 퇴학 취소 소송을 건 가해자와 해당 사건에 대한 경위를 보도해드렸는데요. 이후 저희 취재진은 피해자와의 심층 인터뷰를 통해 좀 더 자세한 진상들을 들여다볼 수 있었습니다. 이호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학술답사 뒤풀이 자리에서 성추행을 가한 가해자가 학교를 상대로 퇴학 취소 소송을 걸었다는 사실을 보도해드린 지난달 15일. 이후 저희는 피해자와 심층 인터뷰를 진행했고 가해자와의 합의 과정에 대해 자세히 들을 수 있었습니다. 피해 학생은 가해자와 합의할 생각이 없었지만 양성평등 상담센터를 통해 보내온 가해자 가족의 편지에 마음이 약해졌다고 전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이제 흔들렸던 것 같아요. 어머니가 평생 안고 갈 테니까. 사실 어머니 잘못은 아닌데, 그래서 퇴학을 하고 안 마주치겠지 하고 그 얘기를 하면서 변호사와 합의를 진행했었어요.
사건 발생 이후 3주 만에 퇴학이 진행된 상황이라 성추행 사실을 알리고 싶지 않았다는 피해 학생. 하지만 가해자의 어이없는 행동에 공론화를 결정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가해자가 처벌받는 데까지 걸린 시간 3주. 지난 상경대 성추행 사건과 비교해보면 매우 신속하게 처리됐습니다.
교수님의 공약, 교수님, 그냥 교수단이, 저희 교수님들이 전부 다 일단 면담을 하셨었고, 이거는 성추행이 아니고 유사강간이다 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그래서 빨라진 걸로 알아요. 교수단 모두가 피해자의 편에 있었기 때문에 철학과는 다 단일과에서 일어난 일이니까 그 이유가 좀 컸던 것 같아요.
피해자는 교수진이 모두 피해 학생의 입장에서 신속하게 문제를 처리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소송은 조정 중으로 공판 날짜도 명확하지 않은 상태. 학교 감사팀에서는 최소 6개월 이상 강경한 태도를 유지하며 가해자와 합의하지 않겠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피해 학생은 가해자가 돌아오는 걸 막기 위해 할 수 있는 건 다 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ABS 이호정입니다.
총학생회 청춘월암에서 내세웠던 공약, 따릉이가 교내에 설치됐습니다. 학우들과 시민들의 통행에 큰 도움이 되지만 동시에 통행객들의 안전에 문제가 생겼는데요. 노주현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아침 시간, 자전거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아 보입니다.
서울 광진구는 자전거 무인대여 시스템 따릉이를 우리 학교를 포함한 총 21곳에 추가 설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학교는 산학협동관, 학생회관, 경영관 총 3곳에 따릉이 시스템을 설치했습니다. 따릉이 시스템은 저렴한 가격으로 강의실 간격이 먼 학생들이나 통학을 하는 학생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민들의 자전거 이용이 증가하면서 새로운 문제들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자전거를 이용하는 시민들이 차가 지나다니는 도로를 가로지르거나 인도를 이용해 상호 간의 안전이 보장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건국대학교를 둘러싼 광진구의 대부분 도로에는 자전거 도로가 설치됐지만 아직 교내에는 자전거 도로가 따로 마련되지 않았습니다.
따릉이가 여기서 지나다니는 건 위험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전거 도로가 생기면 참 좋을 것 같고, 그 자전거 도로에 이제 도보로 걷는 학우들이 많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빠르고 편리한 무인 자전거 시스템에 많은 학생들과 시민들이 열광하고 있지만 통행객들의 안전 문제에 대한 해결책도 필요해 보입니다. ABS 노주현입니다.
2018학년도 신입생 수시 원서 접수가 지난 11일부터 13일, 3일간 진행됐습니다. 총 지원 인원은 38,666명으로 집계됐는데요. 자세한 내용 김선호 기자가 보도해드립니다.
지난 11일부터 13일까지 건국대학교 서울 캠퍼스에 수시 전형 모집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우리 대학의 수시 총 모집 인원은 2025명이고 총 지원 인원은 38,666명으로 집계됐습니다. KU 자기추천의 경우 문과대학의 문화콘텐츠학과가 가장 높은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자기추천의 경우 10월 27일 1차 합격자 발표 후 면접평가를 거쳐 12월 5일 최종 합격자 발표가 납니다. 9월 30일엔 각 대학별로 18년도 신입생 논술고사가 실시됐습니다.
되게 어려웠는데 그래도 논술을 보고 나니까 이 학교에 들어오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어요.
논술 전형에선 수의예과의 경쟁률이 140대 1로 작년 100대 1의 경쟁률보다 높아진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른 전형들보다 경쟁률이 높은 만큼 치열한 경쟁이 예상됩니다. 신입생을 모집하는 이번 2018년도 수시 접수, 학교를 빛낼 인재가 들어오길 기대해봅니다. ABS 김선호입니다.
지난달 26일 오후 3시 행정관에서 건대인의 수업권을 달라 일명 수달 프로젝트가 교무팀에 학생들의 서명을 전달했습니다. 수달 프로젝트는 수강 신청 문제, 교양 과목 감소 등 학생들의 수업권이 침해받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를 보장하자는 취지로 시작됐습니다. 이번에 교무팀에 전달된 요구안은 각과의 전공 수업 증가를 위한 전임 교원 확충 및 교양 강의 증설, 포탈 오류의 책임 소지를 명확히 하고 재발 방지 대책 마련이며 총 2,643명의 학생들이 서명에 참여했습니다.
지난달 25일 학생회관 프라임홀에서 2017학년도 하반기 전체 학생 대표자 회의가 열렸습니다. 이날 전학대회에서는 단과대학 감사보고, 중앙기구 예결산 활동보고, 학생회칙 개정안 등이 논의됐습니다. 특히 교내 성문제 해결을 위해 신설되는 인권위원회와 징계위원회의 세칙들에 대한 학생 대표자들의 토론도 이뤄졌습니다. 한편 이날 전학대회는 논의 안건이 진행되지 못한 채 마무리됐으며 이는 추후에 열릴 임시 전학대회에서 논의될 예정입니다. 2017학년도 2학기 2차 교직 적인성 검사 실시를 안내합니다. 사범대학, 교육대학원 전체 학생 및 일반 교직과정 이수자를 대상으로 하는 이번 검사는 10월 13일 금요일 오후 11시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교직 적인성 검사는 정량평가와 정성평가로 구성되며 정성평가는 정량평가 합격자에게만 해당합니다. 2017학년도 동계방학 국제단기 프로그램 모집을 안내합니다. 지원서 접수는 10월 11일 수요일부터 16일 월요일까지입니다. 파견기간은 동계방학 중 2주에서 8주, 프로그램 비용은 약 100만원에서 500만원으로 프로그램별로 상이합니다. 지원 자격과 선발 기준 등 보다 자세한 사항은 우리 대학 홈페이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2018학년도 1학기 중국어권 학생 파견 프로그램 참가자 추가 선발을 공고합니다. 지원 기간은 10월 9일 월요일 오후 11시까지며 포털을 통해서만 지원 가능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중국어권 교환학생 프로그램과 중국어권 어학 정규 프로그램으로 구성되며 파견 기간은 한 학기입니다. 관심 있는 학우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인과응보 사필귀정 종두둑두. 모두 사람은 자신의 행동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된다는 말입니다. 최근 한 전직 대통령이 비리에 연루됐다는 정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릇된 것을 바로잡는 과정에 들어간 것이죠. 죄를 지은 사람은 그 죄값을 다 치르기 전에는 원래 상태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그 죄를 덮으려고 하면 언젠가는 그 진실이 밝혀지기 마련이죠. 그것이 저희와 같은 언론인들의 역할입니다. 저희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